부추가 몸에 좋잖아요. 이렇게 무쳐 드셔보세요. 입맛 돋궈줍니다. 맛있다. 부추 200g이에요. 누런잎 떼어내고 다듬어서 씻어줍니다. 살살 문질러서 물기를 탁탁 털어서 먹기 좋은 길이로 잘라줍니다. 볼에다가 담아주고 까나리액젓 1큰술, 2큰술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해서 준비할 동안 절여줍니다. 청양고추 반으로 잘라서 어슬어슬 썰어줍니다. 부추에다 넣어주고 홍고추 하나도 씨를 대충 이렇게 해서 털어서 해서 넣어주고 양파는 4분의 1개만 가장자리 잘라내고 얇게 이렇게 해서 넣어줍니다. 통깨 1큰술을 이렇게 빻줍니다. 대충 빻아놓고 매실액 1큰술, 간마늘 반 큰술, 고춧가루 하나, 둘, 셋, 참기름 1큰술, 통깨도 1큰술.
설탕 반 큰술 이렇게 해서 살살 이렇게 묻혀줍니다. 부추가 몸에 좋잖아요. 이렇게 무쳐 드셔보세요. 입맛 돋궈줍니다. 간을 볼까요? 너무 맛있어요. 양념이. 이렇게 무쳐 드셔보세요. 양념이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만들어 드셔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어.